안녕하세요. 건강놀이터의 펀펀코치 강화경입니다. 오늘은 근력운동을 준비했습니다. 하체 근력 운동을 준비했는데요. 다양한 스쿼트 동작과 밸런스 동작이 들어가 있어서 균형 잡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대퇴사두와 대둔근 강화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집에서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꾸준히 반복하시다 보면 올 여름 짱짱한 하체 다리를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Yeah, don't listen to their feedback. 가만히 듣고 앉아있어 nowhere. 매일도 혼잣말로 위로해. 다 똑같이 널 버린 만큼 먹고 살기 바쁘니
도대체 왜 웅크려 있는 거야? 너와 그냥 너 다른 사람들이 정의를 내리는 거 아니 그건 나도 안돼. 그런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왜 대체 겁을 먹은 거야? Huh?
내 눈앞에 있는 넌 갇혀있어. No, no, no. Now you need to know. 누가 너를 원할지 신경 끄고 just go, go, go.
겁나니? Hey, 뭐가? Tell me what? 겁나니? 누가? Tell me what?
왜 자꾸 널 깎아내려. 됐어 그만해 stop it now.
대체 말을 해봐 tell me yeah. 너는 아직까지도 겁나니?
겁나지. 근데 뛰어볼 생각도 안 했잖아. 잡아먹히지 warning your karma.
너의 맘에 답을 정해. 진짜를 뱉어 stop lying.
넌 절대 따르지 마. 다른 게 틀린 걸 네 답을 두려워 마. 더 이상 no more.
내 눈앞에 있는 넌 갇혀있어. No, no, no. Now you need to know. 누가 너를 원할지 신경 끄고 just go, go, go.
겁나니? Hey, 뭐가? Tell me what? 겁나니? 누가? Tell me what?
왜 자꾸 널 깎아내려. 됐어 그만해 stop it now.
대체 말을 해봐 tell me yeah. 너는 아직까지도 겁나니?
Hey, you stop thinking like that. 다시는 믿어. Why do you take yourself down?
So what, so what? It comes to what? I'm good, I'm good. Make it possible 이뤄내.
대체 때가 됐어 자꾸에 겁먹지 마.
겁나니? 뭐가? Tell me why 겁나니? 누가? Tell me why.
자꾸 널 깎아내려. 됐어, 그만해. Stop it now.
같은 말을 해봐, tell me. 너는 아직까지도 겁나니?
네가 바래왔던 게 사라져. Don't be scared. Hey, yeah. 죽어도 넌 기죽지 마. 왜 자꾸 널 깎아내려. 됐어, 그만해. Stop it now.
같은 말을 해봐, tell me. 너는 아직까지도 겁나니?